사람 진짜 많다. 그니까. 어, 골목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둘 다 담아야지. Was ist das? 독일어로 이게 뭐지?
이게 뭐야? <laughs>
Was ist das? <laughs> 이거 내 쌀에 배웠지?
어? 아니, 나, 나 옛날에 독일어 들었는데 이건 이건 기억나.
어, Was ist das?
Boarding is fifteen minutes before number five. You go downstairs under the bridge to number five. Crystal Princess is your ship.
Thank you.
응. 나 삼 일차까지 편집했어.
많이 했다. 언제 올리게?
인사해주는 사람 없나?
어, 손 흔들면 해줄 수도.
어.
어?
<laughs> 너무 웃겨.
뭐 한짝 잃어버리고.
뭐?
너 오늘 집까지 기숙사까지 갈 수 있지?
내가 왜 중간에 쓰러져?
중간에 놓는 거 아니지? 지훈이 어딨어? 오늘은 일요일 한인교회를 처음으로 가는 날입니다. 일요일이라 그런지 진짜 사람이 아무도 없어. 다들 집에만 있나 봐. 교회 다녀왔습니다. 새신자인 게 한 십 년 만에 새신자가 돼서 좀 어색하긴 했지만 뭔가 한국인이 엄청 많았어. 네. 근데 또 챙김받고 하는 게 되게 오랜만에 재밌었고 예배 시간을 착각해서 열한 시 반 예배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열두 시에 도착해서 그냥 설교 중간에 들어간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주말에 레겐스.
나 비행기 타는 거 보여줄게. 지훈아, 가고 있어. 기다려.
너 어디야?
나?
뮌헨이야. 나 도착했어.
응, 나도 가고 있는데.
아, 너 한국으로 오면 어떡해. 내가 가고 있는데.
일단 됐어. 뽑을 만큼 뽑았어.
그러니까. 아, 파우치야? 아니야, 지갑, 카드 지갑 같아. 아, 그냥 안에 다 넣으면 되는 거지.
응.
나, 내가 고민해보고, 아니면 내가 디자인 한번 찾아보고, 하나, 어, 어, 거기서 그 비슷한 거나 해서 고르면 되니까.
어. 아, 원하는 디자인이 있으면 알려줘봐. 그러니까 아빠랑 엄마도 필요한 거 있으면 알려줘.
뭐였지, 이름이? 엄마 구찌.
구찌 사.
프라이드? 아닌데, 프라, 아닌데. 뭐지?
뭐?
프락치?
프라치?
뭐지? 브랜드가?
뭐가? 프라이탁?
프라이다?
프라이탁.
가, 아, 가. 안녕.
안녕.
Bye. 맛있게 먹어. 잘 쉬어.
음.
안녕. 사랑해. 애기,
엄마.
안녕. 안녕. <laughs> Bye. 아, 묶으로 좀 꺼내라, 빨리.
<laughs>
간다.
안녕. 빨리 가!
안 된대?
왜?
한자 적혀있지 않아? 안 적혀있어.
아, 안 적혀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걸 어떻게 분유를 이렇게 딱딱하게.
개신기해.
어, 얘도 안 돼.
너 안 되는 게 좀 많다.
얘는 어디다 버려?
그냥 쓰레기. 아, 옆에다 버리면 되나, 그냥?
아, 일본밖에 못 봐.
똑같네.
나야.
그, 야, 나한테는 어떻게 바꿔?
언니한테?
아, 저 나왔다. 저 챙겨. 어.
이거 버릴 거야?
버려야지.
한테 실패.
근데, 근데 여기다 버려도 되나?
한테 산다. 몰라. Dankeschön.
Print. Also, you can print in color, like A four and A three.
근데 내 손가락에 너무. 근데 이거 완전 근데 진짜 그냥 포도 주스 같은 거야.
완전.
그냥 해봐.
해봐.
터지진 않을 거야. 입술에 있던 거라서. 이 새끼야.
존나, 존나, 존나
야, 이 새끼야.
뜯어졌다.
미친 새끼다.
어, 잘한다.
아,
야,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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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왜 터져?
아, 아, 마셔야 되는데.
마셨어야지.
마법. 이게 뭐야?
야, 진짜 네 맘 아니라고.
어떻게 붙어 있는 거야?
입맛이 안 나간다고, 너 새끼는.
Remember the days we were young, wild and
어제 나왔는데 한하 조금 남기고 있어. Flex. 말 수준이 이제 환승연애보다 잘 끊어요. 이거 보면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로운 영혼들의 어떤 싸움이 되지 않을까. 저보다
다 배짱 있는 그런 젊은 셰프 에너지가 넘쳤고, 또 중식 여신님은 저희가 하자는 중식에 대한 장점이 있어서 좀 재미난 요리가 나오겠다. 그리고 다섯 시간 하면 각자 그냥 자신 있는 파트에서 서로 믿고 메뉴를 그냥 진행시켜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오, 오, 시원해. 이런 기술은 또 신기하다, 맞아.
응? 한국에 있는 지하철 이런 거 졸라 많잖아.
있어? 나 안 봐서.
지하철에 깔린 게 이거.
이거 좀 땡겨도 되니?
응. <laughs> 야무지네. 오늘은 미트볼 굴라쉬. 아이디톡 데이터가 많이 남았으니까 데이터 유튜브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주방에서 누가 냄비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십오 분이 지나면 가스레인지가 꺼지거든요. 안전을 위해서. 그래서 저거를 계속 켜놔야 될지 말아야 될지 좀 고민돼.
Hi.
Hi.
Okay. <laughs> You're alone.
Oh yeah.
<laughs> Just looking for one guy of your vlog.
아, 오케이, 오케이.
Bye bye.
바이바이. 부끄러우니까 영상 끌게요. 안녕. 잘 못 알아듣겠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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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방에 사는 친구래요. 삼월부터 있었다는데 못 봤지. 저 키친타올을 놔줬어요. 누가 말 걸어줘서 기분이 좋아요. 주방에 지금 도둑이 들어서 팍팍 뭉쳐갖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문을 꽉 잠가야 돼요. 빨래 가지러 갑시다.
동전이 있어? <laughs> 언니 주머니에 있다 빠졌나?
요즘 정신이 없어요. 확실히 그 영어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 그냥 산다고 애들 말을 듣는다고 그 리스닝이 느는, 느는 게 아니라 내가 좀 노력을 해야 돼요. 벌써 한 달이 지났거든요. 네, 오 개월도 되게 금방 지나갈 것 같으니까 개강하고 영어 공부를 좀 열심히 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던 하루였습니다. 내일은 옥토버페스트를 갈 거예요. 에데카에서 사온 아이스티인데 이거 좀 한국 거랑 맛이 비슷한 것 같아. 그나마. 이건 제 밥이고 얘도 니신 컵라면인데 그냥 한국 컵라면처럼 잘 돼 있어요. 음, 그냥 그래요.